여보세요?
어,
어? 아, 앉아, 앉았어?
어. 아, 이제 자려고.
어, 나 지금 방송 끝나고
어,
이제 지- 집에 가려고 지금 차 주차장으로 가는 중인데,
응, 어서 와.
어, 가긴 가야지. 근데
응, 응,
그 후배 그 양배추라고 있지? 그 살 많이 빠지는 애.
응, 응,
그 양배추가 그 부업으로 요새 뭐 출연도 별로 없고 그래서 자동차 그 영업을 좀 한대요.
어. 뭐? 무슨 영화?
자동차 이 저 딜러.
응.
그래서 차 한 대 좀 사달라고 아까 부탁을 하는데,
자기한테?
그럼 나보고 차 사달라고 그러지 자기 보고 사달라고 그러겠어? 차 한 대 저 박, 더 살까?
차를 산다고?
어. 말이, 말이 안 나와?
말이 안 나오네. 응.
해봐. 그래도 말 좀.
사, 사,
어?
사,
아니, 지금 잠결에 얘기하는 거야?
사.
제정신으로 얘기하는 거야?
아니, 사지 말란다고. 안 살 사람도 아니고.
아니, 말을 해도 나, 나
보니까, 며칠 전에 보니까 멀쩡한 핸드폰도 바꾸더만. 또 차를 또 바꾸려고. 차 바꾸고, 응?
어.
이참에 마누라도 바꾸고, 자식도 바꾸고, 다 바꿔. 응? 알아서 하슈. 빨리 와.
예, 안녕히 계세요. 예.
야,
야, 근데 최고다.
아, 확실히 오래 사시니까 맨 마지막에 차라리 날 바꿔라.
날 바꿔요. 딱 맞추시네요.
딱 맞추시네.
마누라도 바꾸고.